크롱아, 자, 던진다. 어이! 응. <laughs> 신나지? 아침 운동, 아침 운동, 아침 운동. 하나, 둘, 이야! 오, 빨라, 빨라. 옳지. 어? 안 줘? 엄마 줘야지. 엄마 줘야지. 크롱아. <laughs> 옳지. 아, 신나. 아, 신나. 자, 자, 간다. 오! 더럽게 빨라요. 아무튼. 아이씨. 아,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아, 신났어. 주세요. 주세요. 요! <laughs> 재밌어? 그렇게 재밌어? 그렇게 재밌어? 와, 와. 오늘도 정선살이 우리 크롱이와 함께 아침 운동하면서 시작해 봅니다. <laughs> 아이고, 신나라. 크롱아, 이제 그만. 그만하자. 그만할까? 아, 이제 그만. 그만해. 그만. 이제 그만. 그만. 기분 나빠? <laughs> 저희 집 화단에 그저께 이게 옥잠화를 옮겨 심었는데 아직 뿌리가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지 비실비실합니다. 이 옥잠화가 이제 여름이 되면 이게 하얀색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올 것 같고, 요거는 미스김 아이, 라일락이에요. 미스김 라일락. 저희 교회 분들이, 음, 친한 지인이 소, 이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올해도 이 라일락 꽃이 아주 활짝 피었어요. 이게 밑에 이렇게 거름을 넉넉히 주었더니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오늘 아침 하루도 이렇게 정원 훑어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지금 저희 이렇게 화단에 보면 이제 꽃잔디가 이제 거의 만개를 해서 이제 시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철쭉들이 이렇게 지금 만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나무 밑에 보면 포도나무에도 이렇게 포도꽃이 피려고 몽글몽글 져 있고, 요거는 요번에 새로 산 그 다래 나무예요. 다래. 다래. 여기가 국산 키위라고 하는데 다래 나무고, 이렇게, 어, 잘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잘 크고 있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클라티마스예요. 한 촉에 만 원씩 해서 이만 원을 주고 샀는데 이파리가 죽은, 뿌리가 내리지 못한 건지 이렇게 비실비실 올라오지도 못하고 이파리가 다 시들어서 죽어가고 있어요. 일단 좀 더 지켜봤다가 아니면은 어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요번에 넝쿨에다가 클레타, 클레티마스를 좀 올려갖고 이쁘게 키워보려고 했는데 음, 이렇게 자리를 못 잡고 두 촉이나 다 죽어버린 것 같아요. 좀 뿌리가 살았는지 좀 더 지켜보다가 아니면은 다시 식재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텃밭이 있는데 텃밭 앞에다가 이렇게, 음, 꽃나무들이 많다 보니까 꽃나무들을 좀 옮겨 심었어요. 그래갖고 여기 보면 작년에 사서 심었던 수국이 이제 막 싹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수국 세 촉을 여기 그냥 뿌리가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싹 올라오고 있고, 음, 그 옆에는 이제 요게 꽃이 필까? 어, 잘 펴야 되는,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지금 걱정이에요. 어, 우리 크롱이 거기 왜 올라갔어? <laughs> 왜 올라갔어, 크롱아? <laughs> 이게 석류나무인데 이 석류나무도 월 장, 어, 지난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내고 이제 싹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싹이 올라오죠. 어, 이, 작년에도 꽃은 피었는데 열매가 안 맺어서 결실주라고 해서 샀는데 열매가 안 맺어서 굉장히 속상했어요. 그래서 거름이 부족해서 그런가 해서 여기 보시면 거름을 아주 시커멓게 넉넉히 줬는데 아무래도 여기 정선이다 보니까 많이 추우니까 이게 남쪽으로 이렇게 해가 하루 종일 드는 위치에다 이렇게 심었는데도 이렇게 음, 약간 한파? 어? 동상을 좀 입었어요. 예, 동해를 좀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싹이 지금 눈은 보이거든요. 눈, 눈은 여기 보면 이렇게 눈들이 다 이렇게 있는데 이게 동해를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 얘가 싹이 워낙 늦게, 늦게 올라와가지고 다른 애들 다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꽃 피고 막 난리가 났는데 얘는 이제 싹이 트기 시작해요. 그래서 얘는 이파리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 색깔이 약간 그 석류빛, 빨간빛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그리고 가을에도 약간 단풍이 지고 해서 이뻐요. 근데 어쨌든 석류나무가 원래 추운 데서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저희 이렇게 한 해 잘 지나왔습니다. 요번에 구입한 목수국하고 그다음에 감차수국하고 그다음에 그 미국 에나멜 수국인가? 그거 같이 수국, 어, 삼총사를 다 구매를 했어요. 얘네들은 지금 자리 두 수국은 지금 목수국하고 에나멜 뭐 니코블루 요런 것들인데 자리 잘 잡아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얘가 아 그냥 이파리가 마르고 제일 크고 튼실하게 왔는데 여기 아랫부분 보면 이파리가 다 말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뭐가 문제지? 그래서 이게 눈을, 눈이 이렇게 이 옆에가 묵은둥이라서 이게 싹이 안 나나 해서 잘라보니까 또 살았더라고요. 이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산 티가 나. 그래서 일단은 아, 이거 엄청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죽이면 안 되는데 걱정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밑에를 밑둥을 파고 뿌리를 약간 이렇게 쳐주면서 밑에 거름을 너무 많이 줬나 싶어서 거름 더 파내고 그리고 다시 식재를 했어요. 근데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되는데 아, 걱정입니다. 제가 제일 어, 기대하고 산 게 이 감차수국이거든요. 이건 차로도 마실 수 있다 그래서 샀는데 요즘 꽃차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얘는 잎차예요. 꽃으로 먹는 게 아니라 잎차인데 되게 단맛이 강하게 나는 차라고 수국차, 뭐 약용으로도 쓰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수국이라 되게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삼만 오천 원인가 이렇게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돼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옆 작년에 심은 우리 요 수국, 일반 수국이죠. 일반 수국 이렇게 꽃이 활짝 피고 있어요. 작년에는 막 옮겨 심으면 꽃도 안 피고 비리비리 했는데 올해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국은 한번 자라면은 근데 얘네들이 워낙 물을 좋아해서 두, 뭐 이렇게 방치할 수가 없죠. <laughs> 이거 해당화예요. 어저께 가지치기를 너무 한쪽으로만 가지가 저는 이렇게 일자로 쫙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고 싶었는데 장가지들을 좀 쳐줬어요. 근데 얘 왜 꽃이 안 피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작년에도 튼실하게 와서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원래 해당화가 꽃이 펴야 되는데 꽃을 한 번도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녀석 입만 무성해요. 응? 걱정입니다. 자, 제가 기-, 이 아치를 놓은 이유가 있죠. 가시 없는 장미, 어, 목향장미라고 하죠. 찔레과의 목향장미. 이게 꽃이 노란색이 꽃이 필지, 어, 흰색 꽃이 필지는 이게 펴봐야 알아요. 왜냐면 랜덤으로 판매를 하는 거여서 어떤 색깔 꽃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근데 얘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어저께 약간, 음, 거름 부족한가 해서 위에다 거름을 좀 더 줬고, 지금 나무가 약간 잎마름 현상이 있었는데 얘도 물을 좋아하는 건지, 사실 전 장미 가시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찔레과인데 가시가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는데, 어, 조금 자란 것 같아요. 어, 조금 자란 것 같아요. 이게 햇볕이 너무 강해도 안 좋은 건지 어쨌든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아, 여기 계곡, 저희 정원 바로 앞쪽 요 계곡 절벽지, 절벽지에다가 아, 아, 저희가 지금 능계승마를 쫙 심어놨어요. 원래 밭에도 능계승마가 있었는데, 어, 밭에도 능계승마가 있었는데 그걸 좀 옮겨 심었어요. 이 능계승마가 이, 이 땅을 좀 단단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옮겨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고, 지난번에 제가 여기 정말 내려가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심은 요 보시면 꽃잔디가 보이시려나?
꽃잔디도 이렇게 좀 심어놨거든요. 근데 이게 자리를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꽃잔디가 물을 워낙 좋아하는 식물이라 여기가 좀 말라가지고 좀 그게 걱정이에요. 여기 눈개승마 이 옆쪽으로 하나 심은 건 이렇게 그냥 가셨네. 다시 일어나야 하는데. 이 칡넝쿨 올라오는 거 보세요. 진짜 하루가 다르게 칡넝쿨 여기 타고 올라오는 거 보세요. <gasps> 얘네들은 진짜 뭐 하루에 뭐 몇 센, 몇 센치씩 자라나 봐요. 어떻게 이렇게 잘 자라는지. 이러니 주변에 있는 나무가 다 죽죠. 제가 밑에 작년에도 내려가서 이, 있는 순 없는 순 다 따고 막 약 주고 난리를 쳤는데도 생명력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아, 이 칡. 일, 요, 그래서 요번엔 내려가지 않고 순이 이렇게 올라오면 요걸 어떻게 그 순을 통해서 처리를 해볼까 합니다. 저, 아, 저 고사리처럼 저 엄청 순이 무성하게 자랐죠. 아, 정말 화가 나요. 저 칡이. 그렇다고 칡을 캘 수도 없고, 예, 절벽지라 칡이 캐면은 또 무너질 것 같고 해서 놔두고 있는데 좀 걱정입니다. 아, 요거는 저희 집 앞에 바로 이거 다 심은 거죠. 심은 건데 뽕나무예요. 오디가 열리죠. 엄청 큰 오디가 열리는데 가지치기를 많이 해서 엄청 큰 오디가 열려요. 뽕나무 잎은 새순이 나올 때 나물로도 먹거든요. 엄청 고소해요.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원래는 굉장히 큰 뽕나무였는데 이, 이 한, 어, 한 가지만 남기고 다 잘라버렸어요. 이 옆에 너무 막 거미줄이고 칡넝쿨이 막 가, 휘어서 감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 옆에 그 한 가지만 남긴 쪽이 굉장히 풍성하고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 요 옆에 있는 것도 뽕나무, 저것도 뽕나무고요. 그래서 이 뽕나무가 아, 좀만 가까이 있으면 여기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해서 딸 수도 있는데 이거 딸려면 밑으로 내려가야 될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되게 이 오디가 튼실하게 열리거든요. 되게 맛있게 오디가 엄청 약이잖아요. 되게 좋아요. 이렇게 참두릅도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참두릅, 요거는 어, 개두릅이라고 하죠. 엄나무라고 하던가? 개두릅, 개두릅인데 막 가시, 가시오가피인가? 아무튼 그 닭 삶을 때 뭐 이렇게 약재로도 가지도 쓰고 이렇게 개두릅은 정말 잘 자라요. 엄청 잘 자라요. 저 가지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를 또 꺾어지를 하면 옆으로 또 잘 퍼집니다. 요, 요 옆에는 이제 참두릅이고 이렇게 심겨 있습니다.